오늘 또 이태리에 왔기 때문에 이태리의 에스프레소를 지금 마시려고 주문을 했습니다. 어, 더블 샷으로 에스프레소 주문을 했고 어, 한 잔에 오 유로, 네, 한 잔에 오 유로를 하고 하네요, 가격은. 그리고 저쪽 앞에도 보면은 어, 이태리 커피의 본고장인 이태리의 스타벅스가 아, 딱 자리 잡고 있는 것도 이제 보입니다. 처음에 에, 스타벅스가 이태리에 들어오는 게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어, 이태리 사람들도 이제 스타벅스 커피에 맛을 들여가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어, 이태리 하면 이제 커피의 자존심 때문에 스타벅스는 커피로 쳐주지 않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또 그마저도 많이 바뀌었다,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어, 에스프레소 투 더블 샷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하다. 어우, 역시 사실 한국에서 에스프레소를 잘 못하는 곳이나 아무 데서나 마시면 쓰기만 한데, 쓰기만 하고 커피 맛이 잘 안 나는데 확실히 이태리에서의 에스프레소는 부드럽고 진한 그런 맛이 있다라는 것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태리에 가끔 오면 예, 에스프레소를 하루에도 몇 번을 마실 수 있는 게 그 맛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 맛에 매료되어서 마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.